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반전의 주인공이 등장했다. 2025년 6월 대한민국 트로트계와 예능계 그리고 대중문화 전반을 뒤흔드는 인물이 있었으니 바로 김용빈이다. 아이돌 그룹 샤이니의 제안을 거절하고 트로트라는 길을 묵묵히 걸어온 그는 이제 임영웅도 못해본 8주 연속 인기투표 1위라는 기염을 토하며 새로운 신화를 써 내려가고 있다. 그리고 그 이야기는 KBS2 사장님 귀는 당나귀 귀를 통해 세상에 공개되었다. 8주 연속 1위? 임영웅도 못했다더라고요. 김용빈의 이 한마디는 스튜디오를 단번에 얼어붙게 만들었다. 트로트계의 절대 강자 임영웅조차 해내지 못한 기록을 이제 막 정상에 오른 듯한 신인이 달성했다는 그 말은 단순한 자랑을 넘어 새로운 트렌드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었다. 김용빈은 이어 팬카페 회원 수가 20배로 늘었고 행사장엔 팬들이 45대 버스를 타고 찾아왔다며 현재 자신이 누리고 있는 대세의 실체를 공개했다. 이 모든 변화는 단 한 시즌의 트롯 서바이벌 프로그램 이후에 벌어진 일이었다. 박명수는 놀라움과 동시에 재치 있게 반응했다. 그럼 나도 행사에 DJ로 불러달라며 슬쩍 끼워 팔기에 나선 그의 모습은 방송을 시청하던 시청자들에게 웃음을 선사했지만 업계 관계자들에게는 김용빈이라는 이름의 파괴력을 실감케 하는 순간이기도 했다. 전문가들은 이 현상을 단순한 인기몰이가 아닌 세대 전환의 흐름으로 분석했다. 트로트 시장은 더 이상 고정된 스타 시스템에 안주하지 않는다. 팬덤의 실시간 반응이 직접 결과를 만든다고 평론가 윤정훈은 말했다. 하지만 김용빈의 성공 뒤에는 감춰진 선택의 순간들이 있었다. 사실 예전에 샤이니 멤버 제안을 받은 적 있어요. 하지만 그 길은 제 길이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이 고백은 많은 시청자들에게 충격을 안겼다. 만약 그가 아이돌이 됐다면 현재의 트롯계 8주 연속 1위라는 타이틀은 존재하지 않았을지도 모른다. 트로트를 하고 싶었기 때문에 거절했다는 그의 단호한 결정은 결국 지금의 김용빈을 만든 원동력이었다. 이날 방송에는 김용빈 외에도 서바이벌 프로그램을 함께한 동료들이 등장했다. 손빈아는 나는 용빈에게 섭섭한 게 있다며 갑작스러운 돌직구를 던졌고 김용빈은 당황한 표정으로 눈을 동그랗게 떴다. 누굴 견제했냐고 물었는데 아무도 없다고 하더라. 나는 2등인데 너무 섭섭했다고 말한 손빈아의 솔직한 발언은 서바이벌 무대 위에 감춰진 경쟁과 인간적인 감정을 엿보게 했다.
그런가 하면 철록담이라는 이름으로 재탄생한 이정도 큰 화제를 모았다. 이전에는 늘 잘해야 한다는 부담이 컸는데 트로트를 부르면서 비로소 제 옷을 입은 느낌이에요. 그 진심 어린 고백에 스튜디오 출연진은 물론 시청자들도 함께 고개를 끄덕였다. 특히 이정은 2년 전 암투병을 했고 제주도로 내려갔었지만 아내의 응원으로 다시 도전하게 됐다며 월말 부부의 삶까지 공개했다. 그의 담담하지만 단단한 고백은 감동을 자아냈다. 이날 방송은 단순한 예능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었다. 수많은 스타들이 무대 뒤에서 어떤 인내와 선택을 거쳐 이 자리에 서게 되었는지, 또 인기라는 말이 숫자로만 설명되지 않는다는 것을 시사했다. 전문가들은 이제 트로트 시장은 스타성뿐만 아니라 서사성, 진정성이 핵심 경쟁력으로 떠오르고 있다고 분석했다. 김용빈의 8주 연속 1위 역시 단순한 팬덤의 힘을 넘은 공감의 결과라는 것이다. 이와 동시에 또 다른 뉴스가 연이어 주목을 받았다. 바로 천국보다 아름다운 OST로 음원 차트를 휩쓸고 있는 임영웅의 브랜드 평판 결과다. 5월 스타 브랜드 빅데이터 분석에 따르면 임영웅은 참여지수 77만, 미디어지수 159만, 소통지수 291만, 커뮤니티지수 272만을 기록하며 종합 3위에 랭크되었다. 손흥민, BTS에 이어 전체 스타 중 3위, 솔로 가수 중 1위라는 점은 그의 브랜드 가치가 여전히 건재함을 입증했다. 임영웅의 인기는 단지 순위표에서만 확인되는 것이 아니다. 그가 부른 OST 천국보다 아름다운은 드라마 천국보다 아름다운이 서사와 완벽하게 맞물리며 시청자들의 감정선을 자극하고 있다. 드라마에서 김혜자와 손석구가 펼치는 초월적 사랑 이야기는 임영웅의 감미로운 음색과 만나 또 하나의 감정 드라마로 확장되고 있다. 이 두 사람의 교차점은 그 자체로 흥미롭다. 김용빈은 임영웅도 못했다는 말로 도전을 던졌고 임영웅은 내 길을 묵묵히 걷는다는 스타일로 답했다. 팬들은 이들을 경쟁 구도로 보기도 하지만 사실상 두 사람은 각자의 색깔로 새로운 시대를 열고 있는 존재다. 전문가들은 김용빈은 상승세의 아이콘, 임영웅은 지속 가능성의 상징이다라고 명쾌하게 정리했다. 팬덤의 반응도 양분된다. 김용빈 팬들은 이제 트롯은 김용빈 시대다라며 SNS를 뜨겁게 달구고 있고, 임영웅 팬덤 영웅시대는 꾸준함의 미학은 여전히 임영웅에게 있다며 응원의 박차를 가하고 있다. 하지만 그 안에는 공통의 정서가 있다. 바로 진짜 노래하는 사람에 대한 신뢰와 애정이다.
방송이 끝난 뒤 한 누리꾼은 이렇게 말했다. 김용빈이든 임영웅이든 무대에서 진심을 다해 노래하는 사람은 결국 팬의 마음을 얻는다. 지금 우리는 두 명의 진정한 아티스트를 보고 있는 것 같다. 이 말은 트로트 시장이 단순한 유행을 넘어 감성과 진정성의 영역으로 진입했음을 보여주는 대목이었다. 개인적으로 이날 방송을 본 뒤 느낀 점은 분명하다. 경쟁도, 질투도, 순위도 결국은 지나가는 숫자일 뿐이다. 중요한 것은 노래를 통해 누구의 마음을 울리느냐는 점이다. 김용빈의 과거와 선택, 임영웅의 꾸준한 도전과 감성. 이 두 사람의 여정은 앞으로도 수많은 후배 가수들에게 지침이 될 것이다. 그리고 시청자들은 그 여정에 박수를 보내며 함께 걸어갈 준비가 되어 있다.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단 하나. 진심을 담은 노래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다. 매주 일요일 오후 4시 40분 사당귀가 그 이야기를 들려줄 것이다. 그리고 매주 무대 위에서 김용빈과 임영웅은 각자의 방식으로 우리에게 말을 걸고 있다. 지금 바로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더 많은 이야기와 비하인드는 구독과 좋아요로 이어집니다. 김용빈, 임영웅, 여러분의 선택은? 팬심으로 뜨겁게 불태우세요.